괜찮아요? 앞에 볼까요?
좀 요염하긴 해요.
어.
인기가 있는 거는 다 이유가 있을 겁니다.
<laughs>
<laughs>
네, 그리고 3위 제품인데요. 이거는 이제 라로슈포제 시카플라스트 밤. 근데 이것도 한번 보시겠어요?
예, 여기도 뭐 시카라는 이름이 딱 뜨는 거 보니까 재생이네.
시카는 거의 재생에 관련된.
네, 네. 병풀 잎 추출물이라고 돼 있잖아요.
네.
이도 이제 재생에 굉장히 뛰어난.
여기서 시카가 뭐예요, 그러면?
네. 병풀 추출물에 들어있는 원료 중에, 예, 예, 예.
아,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시카.
마데카소사이드가 가장 이제 중간에 있는 물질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.
궁금한 게 이 시어버터는 아까 두 개는 없었던 것 같은데 이 시어버터는 왜 들어가는 걸까요?
음, 음, 네. 지금 이게 밤이니까, 밤이라는 것은 약간 고체화되어 있으니까요.
아, 좀 꾸덕꾸덕하게 하기 위해서.
예, 맞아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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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 이게 지금 중간에 또 들어있잖아요.
네.
중간보다 앞에. 그 시어버터가 제법 많이 들어있다고 보면 되는 거죠.
여기 보니까 판테놀이 5% 있다고 하는데 이 판테놀이 제가 생각했을 때는 5%면은 되게 작아서 이게 기능을 낼 수가 있나 싶은데 5%면 어떻게 들어가요?
네, 네. 음. 어, 많이 들어갔다고 해서 기능을 많이 주는 건 아니에요. 그렇다면은 정제수가 가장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물이 항상 큰 기능을 해야 된다는 의미가 되니까요. 그 안에 소량으로 들어가도 몇 퍼센트만 들어가도 충분히, 그리고 이제 이렇게 판테놀 하나만 가지고 어떤 기능을 하지 않고 추가 물질들이 다 있잖아요. 히알루론산이라든지 이런 애들이 서로 복합적으로 작용을 하면서 기능들을 올려주는 거기 때문에 하나가 많이 들어갔다고 다 좋은 것도 아니고 뭔가 특별할 것이 없으니까 안 좋은 것도 아니에요.
네. 그러면 이 제품을 이제 테스트를 해볼 텐데요.
좋습니다.
이번 테스트는 특별히 최근에 촬영을 나갔다가 이 햇빛을 너무 많이 쬐서 저희 피디님 목이 약간 까지기도 했고 지금 손상을 많이 입은 상태예요. 그래서 저희 피디님을 한번 초청해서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야외 촬영. <laughs>
괜찮아요? 앞에 볼까요?
좀 요염하긴 해요.
느낌이 벌써 아까 일반적인 크림보다 조금 더 꾸덕한 느낌이 있거든요.
네.
뭐 이렇게 열심히 촬영하셨대요. 일반 크림보다 조금 더 꾸덕꾸덕한 느낌이니까 밤이라고. 또 이걸 크림이라고 사실 말해도 다르지 않아요.
약간, 네.
그런데 이제 컨셉상, 자, 여기 지금 껍질이 안 벗겨진데도 지금 만져보면 사실 거칠거칠 하거든요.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주시면 좋겠네요.
피디님 테스트 하셨으니까 어떠신지 한번.
<laughs> 향이 없어요. 여기도 무향.
이것도 향은 없고, 네, 또 앞에 돌아서 얘기해야 되나? <laughs> 향은 거의 없다고 느껴지고, 생각보다 밤이라고 해서 끈적끈적하고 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안 끈적끈적하고 잘 스며드는 것 같네요.
그죠. 인기가 있는 거는 다 이유가 있을 겁니다.
<laughs>
<laughs>
이제 저는 이제 사라져 보겠습니다. 뿅!